오월 가정의 달맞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삼십 초 찬양 챌린지. 두둥 탁! 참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귀 쫑긋.
맘에 맞는 분들과 함께 팀을 꾸리고 팀명도 함께 만들어주세요. 핸드폰 두 개를 준비해주시고 빛이 잘 들어오는 곳을 선정해주세요. 그리고 촬영 준비를 해주세요. 찬양은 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려놨어요. 바로 이거예요. 자, 그럼 촬영 시작!
아름다운 주의 나라 전심으로
찬양에 맞춰서 발랄하고 행복하게 찍어주세요.
행복, 행복.
여기부터는 자유안무 창작 구간이에요. 참신한 안무로 보너스 점수를 획득해보세요. 참, 마지막 부분은 바로 끊지 마세요. 촬영이 끝났으면 편집하지 마시고 원본 그대로 이성민 집사님께 보내주세요. 영상은 오월 사일까지만 받을게요.
카톡 카톡.
약 이 주 동안 교회 유튜브 채널 쇼츠에 업로드할 거고요. 참신함, 최다 댓글, 최다 조회수 반영해서 시상할 예정입니다. 잠시 꿀팁 드릴게요. 무표정? 음, 나중에 후회해요. 과도한 몸짓? 근데 좀 재밌긴 해요. 와, 어떻게 미안, 죄송해요.
있을 때 여기, 여기서 여기서 나오면 안 돼. 이 안에서 찍어야 돼. 이 안에서.
제가 틀렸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좋았는데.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모, 삼촌들 많이 많이 참가해서 해피한 오월 되세요.
그럼 쇼츠에서 뵐게요. 안녕.